국민이 바보가 아니에요. 국민이 주권자예요. 지금 이재명 후보가 국민주권정부라는 말을 이미 사용하고 있잖아요. 다음 정부는 국민주권정부가 될 것이다. 주권자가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서 넉넉하게 이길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 그럼 난 투표 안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지금은 많이 이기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냥 이겨서는 안 되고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된다는 걸 너무 잘 알아요.
그치. 응.
지금, 지금 보세요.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서 하는데 니네 말하고 다른데 이러면서 그걸 지금 왜 하냐고. 그거 대선 끝나고 하면 되지 지금 왜 하겠어요. 아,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되기 전에 빨리 눈도장 받으려고 하는 거야. 봐요. 우리 어마어마하게 이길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이겨야만 해요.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에 핑계 만들어서 직장에서 나가서 투표하시라고.
자,
어마어마하게 이겨야 돼.
자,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유시민 작가 또 목요일도 어, 겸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 목요일 날?
여, 어. <laughs> 방금 들었어? <laughs>